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산신제 다 가셨죠?
예.
안 가신 분 손 들어보세요. <laughs> 몇 분 안 되는데. 아유, 힘드실 텐데. 오늘 산신제 마치고 다 힘드셔가지고 안 오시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오늘 많이 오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역시 신심이 철기둥 같죠, 그죠?
예.
신심이 철기둥이죠?
예.
부처님의 염불하고 부처님에 대한 신심이 확고하죠.
예.
옷을 왜 <laughs> 오늘 염불하는데 애기 목소리가 막 크게 들려가지고 얼마나 웃음이 나오는지. 어릴 때부터 절에 다니면 자연스럽게 그죠? 부처님의 염불하는 그리고 오늘 지장재일입니다. 그죠?
예.
지장보살님 가피가 대단하신 것은 잘 아실 거고, 오늘은 이제 법문은 이제 우리 큰 스님 법문 중에서 좀 특별히 부처님의 위신에 관한 부분, 강조한 부분이 계셔서 그게 오늘 요거를 법문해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진심으로 좀 더 다지는 의미로 요 법문을 우리 큰 스님 법문을 한번 같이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단 우리 자재만이 큰 스님께 감사의 의미와 큰 박수로.
우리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자비로우시고 우리 자재만이 큰 스님 영산 당시에 누구셨죠? 아난존자셨습니다. 아난존자시고 이 부처님을 최측근에서 시공을 하셨죠. 그죠? 다문제인이라고 하셨죠. 다문제인. 그러니까 부처님 모시고 다니까 제일 많이 법문을 많이 들으신 거 아니에요. 다문제인. 많이 듣는 다문제인 제일 아난존자. 부처님과 영산상시만 인연이 깊은 게 아니고 그 전생에도 계속 인연이 깊었다고 봐야 됩니다. 가사존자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부처님과 부처님 제자로서 인연이 깊으셨습니다. 특히 이제 아난존자님의 이제 이 교학을 특히 이제 지금 자재만이 큰 스님 같은 경우는 용산불교 정법 부처님 회상의 교학을 정리하시는 데 아주 큰 역할을 하셨습니다. 항상 이렇게 모셔보면은 아주 자비로우세요. 자비로우시고 부처님 되셨고 공부를 마치셨는데도 제가 초등학교 출신할 때는 불교도 성금을 이렇게 조금씩 모으셔서 성금을 이제 주시고 할 때 그런 게 이제 그 불교에 갈 때 익명으로 이름을 들이지 않고 익명으로 하는 그래서 옆에 모시는 분도 항상 존경하고 너무 존경하고 그래서 너무 자비로우시고 예, 무슨 또 법문을 할 수 있으면 부르셔가지고 조금씩 또 부처님 소식 전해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자제만이 큰 스님 있는데 지금 이 불과를 잘 지나지 부처님 명호가 어떻게 되시죠? 산해해 자재통왕. 산해해 하는 무슨 뜻이에요? 그렇지. 산, 외산자, 산과 해, 바다. 산처럼 높고 바다처럼 넓고 큰 그런 지혜를 가지신. 그러니까 고학의 그 이제 불교가 아니라 모든 사상, 철학, 모든 과학, 의학 다 아우르시는 그런 모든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지혜를 가지신 항상 여쭤보면 막힘없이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거든요. 우리 이 산해 자재통왕 스님의 응화 신분이죠. 응화불신 이 신분이 자재만 큰 스님의 법문 중에서 특히 중요한 것을 발췌해서 오늘 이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의 시식에 대해서 법문하신 내용이 좋아서 한번 큰 스님 법문은 처음에 들을 때 하고 자꾸 들을수록 또 깊이가 있고 새로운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큰 스님 법문을 조금 한 번씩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부처님 틀립니다.
우리 광명만 선생님 많이 공부를 했어요. 지금 상당한 부처님을 계세요. 그때 우리 여기도 우리 상동면에 우리 현지사 지금 대적불사 절짓고 있는데요. 대감이더라고요. 대감 정도 지낸 분들이 와서 살았는가 봐요. 자, 그렇지. 금동사도 어떻습니까? 금치였어요.
금붙이를 금동상이다. 그런 좋은 자리는 꼭 외도놈들이 찾아오거든요. 용신들이 찾아오더라. 그래서 그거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뱀살이라 뱀살, 뱀구덩이가 툭툭. 그래서 우리 태사동이 하루에 쫓아오거든요. 잘 들으세요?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
집에 신도단지 모시잖아요. 그게 용신 무능의 신이 주로 만나는 거예요. 근데 그 시대 그 완전 본거지예요, 여기가. 아직도 완전 최고 본거지인데 그 얼마나 그 쫓겨나니까 원한을 갖고 여러 이제 해코지를 하려고 막 우리 신도들이나 막 이런 대구 분까지 와가지고 주지스님도 뺑뺑 감고 있었어요. 그래도 어느 그 이제 행사 때 갔을 때 우리 광명사를 모시고 큰 작업을 해가지고 다 복귀했어요. 아, 대단한. 그러니까 막 여러분들이 틈만 나면 이 정법을 훼손하고 그러는데 자기 집을 뺏으니까 그 원한을 가지고 그런 일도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한방을 모르니까 이제 그 불가해 주신 분들 앞에 꼼짝을 제시하니까 아무 소리 못 하다가 이제 좀 신도들이나 사후들이나 이 스님들한테 해코지를 하고 이걸 이제 다 발각이 돼야 다 정리가 되죠. 그리고 그때는 우리가 이제 염불이 계속 끊어지지 않으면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나쁜 생각을 할 때, 그런 염불이 끊어질 때, 그럴 때 모두 나쁜 게 들어오는 영적인 어두움을 타고 들어온다면, 이럴 때 우리가 염불을 놓치지 않으면 이게 제일 중요해요. 한 사람의 염불을 찾아가는 그게 쉽지 않죠, 그죠? 삶을 어렵다고 합니다. 노력을 하죠, 그죠?
예.
노력을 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 일꾼들이 하루에 몇십 명씩 일하고 그러는데 산에 돌아다니는 벌레 볼 수 없다는 거다. 오시기 전에는 덜 그래는 없어. 뚝딱이는 그런 얘기는 거예요. 그런 놈만 있는 줄 아니까 말 안 해서 그러지. 밀장에서 그럽니다. 사실 말을 밝힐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님 법문을 하나하나 한 귀절 한 귀절 좀 무게 있게 비중 있게 들으셔야 되는데 여기서 또 그걸 흘려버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아무리 법문 들어도 소득이 없죠.
도둑이죠. 자, 전도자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느 능력이 있어야 됩니까? 귀신이나 잡아올 수 있어요. 귀신이 잡아올 수 있어야 돼요. 첫째로. 귀신을 죽은 조상님이 명부에 들어가지 못하고 귀신으로 돌아다니면 그 귀신을 잡아올 수 있어야 된다니까요. 근데 그 귀신이요, 이미 죽은 지 1년이 되고 10년이 되고요, 오통이에요. 오통, 신통이 있어요. 바람같이 도망가버려요. 또 어떻게 잡습니까? 여러분, 귀신이 없다는 세상인데요? 있어요. 눈을 딱 보면 있다고. 그놈을 잡으려면 귀신보다도 더 신통이 커야 돼요. 그래야 잡히죠. 헌병이 육군 병사 올라와야 돼요. 올라와야 돼요. 하면 큰일 나잖아요. 그럼 올라와요. 너 와 하면 와요. 귀신이. 왜냐하면 독달자 정도 빛이 나거든요. 그것도 봐요. 보게끔 빛을 내버리거든요. 그러면 와서 무릎 꿇는다고요. 무릎 꿇어요. 마치 5살, 6살 먹은 놈을 앉혀놓고 장사 2만 개 같은 씨름 장사 상대한다고 그것도 비교가 안 되죠. 그게 꽉 있단 말이에요. 이걸 깊은 여기가 여기 꼭 알아야 돼요. 자, 부처님의 능력은 이것을 백천만 배이기 때문에 알아두라고 해요. 지금 며칠 전에 미국 나사에 근무하고, 그러기 전에 한국 경기도 고등학교를 나오고 서울공대를 나오고 미국 가서 공학 박사를 얻고 나사에 근무하고 여기 와서 서울대학 카이스트 대학 교수를 하고 대단한 이 우주공학의 전문, 세계적인 전문 교수 한 분이 한국인인데 시민권으로 30년 되죠. 와서 우주공학을 전공을 하고 핵하고 미사일 전공했기 때문에 내가 한두 시간 강의를 시켰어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그런데 나도 그 소식을 들었는데, 하하, 나도 물론 그런 의도도 시켰죠. 아, 여기에 내가 꼭 할 말이구나 하는 것이 있어요. 뭐냐? 핵전쟁에 대한 두려움, 걱정 놔두라고요.
지옥 가고 짐승들 걱정이 안 하고 정말입니다. 지옥을 안 가려거든 아귀 세계나 짐승 세계에 안 태어나려거든 정법을 만나라고 해요. 부처님께 귀의하라고. 부처님이 과거에 한 번 사사세상을 찾는 때가 있는데 그때는 꼭 애제자를 극단 만들 때 같이 만들어요. 그때 빛이 뭐 30 이상의 80종을 넘어간 정말로 상호 장엄하신 광휘현하신 우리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는 그때예요. 지금 그때 와 계셔요. 와 계셔요. 현세에 와 계신다 말입니다. 이거 얼마나 환희로운 낭만입니까? 현세에 와 계신다고 해요. 지금 자재만이 머리 중심에 계신다고 해요. 선정에 들어서 진짜 숙명통을 연 스님이 있다면 우리 현세라고 합니다. 그러나 불행도 거의 없어. 우리 보살님과 보살님 빛이 벌써 나가요. 아는 거예요. 빛 나가는 걸 보는 거예요. 어느 사람이 어느 사람 오라 영체에 빛이 나가냐고. 모두 지옥 갈 사람인데 지옥 갈 사람들은 검은 영체가 빛이 어떻게 나가? 그리고 기차 꿀뚝에서 옛날 칙칙폭 기차 꿀뚝에서 나간 연인처럼 매연으로 쌓여있는데 그렇게 눈이 어두운데 무명 속에 있는데 그 업보 중생이 어떻게 성자를 알아보냐고. 내가 최고다 그냥 거기에 빠져가지고 예수가 최고인 줄 알고 하나님인 줄 알고 부처님이 마음인 줄 알고 그런 생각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고독해요. 고독해요. 현사의 깊은 수준의 철학, 사상, 이거 제 머리로 따라갈 수 없어요. 그래서 내가 산정이라고 에베레스트 산정이라고 거예요. 첫째로 부처님 계심을 알거든. 근데 그 부처님이 지혜와 자비가 완성된 분, 복덕을 다 갖춘 분이다. 복덕을 갖췄다는 것은요, 100명, 1000명, 만명, 100만 명의 부처님을 보고 복덕이를 짓고 산다면 그 사람들은 큰 복을 내릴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그 자체 때문에 이 세상 살 수 있는 복력이 있단 말이에요. 복덕을 갖춘 분이 부처님이에요. 붓다예요. 붓다만 해도 복력이 다 주어져요. 이 세상을 살 수 있는 복. 지금 광명을 자체 그를 보내요. 저 부처님 세계에서 똑같이 부처님과 같이 활동해요. 그리고 또 여기는 이놈이 몸대로 또 이 사람대로 역할을 하잖아요. 두 몸을 하잖아요. 두 몸은 뭡니까? 필요하다 우리 부처님처럼 100명, 1000명, 억명 화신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불과를 체험하게 되면 못할 일이 없는 거예요. 또 부처님 산상했기 때문에 가령 어떤 사상이 정말 저 신도가 못됐다 싶으면 이제 우리 대사님이 그걸 불러오라고요. 영체를 불러면 안 갈 수 없어요. 요거는 빛을 이거든요. 그 힘이 얼마나 무서운가. 이 무량광 빛 하나하나 힘이에요. 너무 무한한 힘이 있어요. 사볼 힘이 있고요. 요걸 갖다가 지옥에 천할 수 있는 힘도 이 빛이요. 어떤 천도제 원결 천도제를 하기 위해서 사람 영체를 불러오면 그 영체가 보니까 묘한 외도 계열 졸개요. 그래서 그러나 우리한테 의뢰했기 때문에 업장을 써주는데 업장을 써주고 써줘도 철판이 나오고 사사사 무게시 나오고 이걸 누가 풀까? 붓다만 푸는 거예요. 그 어떤 사람이 풉니까? 외도 괴수 안 됩니다. 수작 안 됩니다. 씻을 수 있어요. 씻을 수 있다고 해서 그 철창이 이만한 철창 묶여진 것이 하이토 묶여진 그 철망이 잘라집니까? 철판이 어떻게 녹습니까? 천년의 말씀, 구천년의 무량광 빛으로 그걸 산상에 파괴해서 그걸 산상에 던져가지고 녹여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고 있으니까 순간 그 외도 하늘에 지금 같으면 국방장관 혹은 별자리들이 있어가지고 튀어나와서요 공격을 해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순간 붓다는 빛으로 되어 있으니까 빛을 방사해요. 방사하는 그 빛에 맞아버리면 가루가 되어버려요. 산화시켜버려요.
불자에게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 오늘 일장이 읽고 될 거예요. 우리 태사부님 이제 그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번에 또 어떤 사람을 불렀어요. 거짓말해서. 그래서 그 영체로 하여금 너 거짓말하면은 혼나니까 해라 게 영체는 거짓말 안 해요. 순순 다 물었어요. 한 번 찾은 때리면 죽일 수 있어요. 그런 힘이 있어요. 그러나 철저히 살생을 못하게 찰나 죽기 때문에 어딘가 부처님이 계시다고 바로 찾고 있다고요. 못 찾도록. 우리 불교는 철저한 평화, 불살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북전쟁 요건 우리가 있는 한, 부처님이 와 계시는 한 여러분은 근심 걱정 안 돼요. 광명만 능력만 하더라도 부처님만 하시면 하루아침에 누구 그 지도층 완전히 신간을 수 있어요. 번개같이 가서. 지금은 또 칼도 오라고 와요. 헌데 대장이 쫄게 오라고 하는데 육군 쫄게 오라고 합니까? 그거 같아요. 근데 이 단은 빛이 무량광으로 되기 때문에 영체도 무서워. 고도리 되는데 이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엄청난 한번 맞으면 죽을 줄 알아요. 이런다고요. 너 이놈 또 다른 놈 죽어. 아무도 안 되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아직은 그걸 안 쓰고 있어요. 그 힘을 안 쓰고 있어요. 그러고 여러분은 그런 분을 스스로 삼고 있고 그 부처님이 현실에 계시기 때문에 걱정 마십시오 하는 거예요.
저한테 박수를 올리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박수. 고맙죠. 그러니까 전쟁, 3차 세계대전, 핵전쟁 이런 거 하지 말고 부처님 공부 열심히 하라. 지옥 갈 걱정이 아니라 지옥 갈. 그렇죠. 또 우리가 부처님 세상이 열리니까 부처님 세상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부처님 공부하고 부처님 불을 이제 공양 올리고 이렇게 부처님 잘하면 이미 부처님께서 이제 와서 지켜주시는 거예요. 공부 잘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우리 현대사 신도분들 공부 잘하고 부처님 공부를 하고 하니까 해마다 최근에는 또 부처님께서 이제 이 포교하라고 하시고 포교 열심히 하고 있습니까?
네.
목소리가 그 신도가 확 늘어야 되는 보니까 제일 할 때마다 비슷하고 그렇더라고. 포교가 어렵죠. 이 말로 세상이라 일단 좀 이 부처님을 안 자꾸 돈 쫓아다니기 그렇죠. 맛있는 거 듣기 좋고 이런 쪽으로 쫓아다니고 전부 사막도로 다 떨어진다. 지금 대부분 이 지옥으로 꽉 차 있다. 지옥 중생들이 이제 생사 상계 탈출하고 보살 되려고 목표로 지금 영적 진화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 업을 지어가지고 지금 사막도에 다 욕계 하늘 다 뛰어다니까 우리가 잘 자기 스스로 돌이켜봐야 반성해야 돼. 부처님은 이제 우리의 생각 하나하나 행동 하나하나 다 아시고 계시거든. 다 아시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해서 점수 잘 받아서 이원생을 목표로 이 생사인을 벗어나는 걸 해야 됩니다. 부처님을 만났을 때 요 목표는 성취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 하실 거죠? 하실 거죠? 목소리 좀 쓰는데. 그래 하실 거죠? 하실 거죠? 아무 소리도 짜. 이원생이 그래서 이제 내생에는 극락정토에서 이제 연꽃 도반으로 이 서방정토 세계에서 다 볼 수 있어요. 아셨죠? 아셨죠? 그럼 목소리도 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법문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